웃잠 좋네. 물어봐야겠다.
그 과수원에도 조명 없지 않아요?
아, 그런가? 한번 물어볼게요.
하베스트는 하, 사람이 있어야 자란다는데요? <laughs> 여명님이?
헐. 그러면은, 이거 웃자, 웃자지?
거기서 살 순 없는데. <laughs>
응. 영자, 영자님한테, 제발 우리, 얘 뭐냐. 얘가 밤인가 뭔가. 내가 얘 뭐 심었지? 기억이 안 나네. 아몬드. 아몬드 왜 심었지?
아무래도 그 페라리 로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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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중에 여기에서 작업해달라 해야겠다.
저기서 잠수태달라 하시면 안 되나?
<laughs> 그래야 되겠어요. 우리 몬드 좀 자라나는 것 좀 봐달라고. 아우, 코코아 캐는 것도 일이다. 아, 여명님은 몇 살이세요? 스카이프로 쓰셔도 보고, 보여, 보입니다. 열여섯 살? 짱애기네? 아, 어, 잠깐, 퐁듀님 몇 살이죠?
저 열다섯.
어? 아, <laughs> 더 애기지? 맞아. 아유, 맞아. 우리 막내 클럽. 이 백수 클럽도 있는데.
어,
껄껄. 물론 저희를 말하는 겁니다. 이제 백, 아, 아,
어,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들어온 순서입니다.
그쵸.
아,
아, 그쵸. 아, 그쵸.
아, 이 말을 들은 퐁듀님은 기분이 좋아지고 이 말을 한 범인님은 씁쓸해졌다고 한다.
선임한테 잘 보여야죠.
아,
음.
이렇게 슬플 수가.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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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버린 거야. 아침반. 아, 이게, 그리고 백화점은 입구가 두 개라고 하네요. 앞뒤로.
아,
네, 백화점, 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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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 음식권, 음식권이래. 판매권 사야지. 상점.
저희 벌집도 필요하죠?
네?
벌집이요, 벌집.
깜짝이야. 벌칙으로 들었어.
벌집.
아, 예, 예, 벌집 해두면, 미리 해두면 좋죠. 모아두면은 천천히. 가자, 가자. 이거 물건 놓고 무역 갔다 오면 되겠다. 딱 된다.
자, 보자. 바나나 펀치가 뭐, 뭘까요? 스낵인가? 아이스크림? 음료수인가?
가자?
과자? 스낵.
펀치면 맛있는 거? 아니야. 술 같은 거.
술, 주류. 뭐, 모양을 봐야겠다. 아, 까까네요. 바나, 그, 바나나 그거, 웃, 웃는 거 그거 따라한 거네.
아, 킥이 아니고 펀치.
아, <laughs> 그다음에 땅콩 캔디. 이거랑, 그다음에 땅콩 캐러멜 콩. 아씨, 아, 여기다. 그다음에 추잉껌. 그다음에 새우깡. 아, 거의 다 과자 쪽이구나. 자, 이 시청, 이거 보시는 분들은 뭔지 모르겠구나. 저희가 그, 너를, 이거 가격 내리는 도박에 걸렸을 때 최대한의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쓰잘데기 없는 템들을 넣어서 안 걸릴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저희는 똑똑하니까요. 껄껄. <clears throat> 어, 아씨, 시간 다 됐다. 가- 이거 등록하고 가야겠다, 무역. 일로와. 셋, 넷, 다. 오케이, good. 등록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역항. 무역항 가서 애기들. 근데 진짜 솜사탕은 이제 무조건 여기에다 올인하면은 게이드. 우리 왜 회생의 집 왜 갔지? 아, 진심 아깝다. 오케이, 성공! 좋았어. 헐. 우리 저번에 솜사탕 해둔 거 있죠?
네.
네.
그것도 오늘 패치로 됐네? 어, 이거 이렇게 꼼, 이거 꼼수 아닌가? 말해야 되나?
어, 말해야 되나?
아니, 뭐, 끝나고 말하죠. 끝나고 말해도 늦지 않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쵸? 아, 말해야겠다. 아, 찔려.
아니, 시간 다 돼서 못, 못한 건데.
아, 아, 맞아, 맞아. 그건 인정. 아, 음, 음. 아, 뭐, 설마 돈을 뭐, 또 빼가겠어, 뭐. 어쩔 수 없는 거라고 해야지, 뭐. 그, 아, 이제 저도 땅을,
생강 보상받은 걸로 치죠.
나, 맞아. 우리 생각, 맞아. 그거, 어, 오케이. Good. 좋아. 자기 합리화 좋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목장 몇 번 땅이죠? <laughs>
칠 번이요.
칠 번이요.
네, 아, 네, 저 목장 되게 오랜만이라. 저희 목장 한 개죠?
네.
네.
네. 어머, 너 왜 밖에 나와 있니?
목장 양들이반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 어머. 나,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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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면 좋니.
넣어달라면 안 돼요, 그거. <laughs> 운영자님들한테.
아유, 뭐, 방생하죠. 방생한 양이요. 방생한 소가 맛있듯이 더 잘 나오겠지, 뭐. 아우, 어머, 얘들아, 니네. 어머, 어머, 얘네를 어쩌면 좋니. 많은 것 봐.
가실 때 소리 끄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아우, 예, 예, 예. 마크 소리를 좀 작게 해놔서 다행히도. 제리님 기분을 알겠네요. 왜 기분이 이렇게 좋지만은 않은지 느낌이 오는. 아우, 렉바. 아, 이거 진짜 한 번 들어가면 나올 수가 없구나. 이거 완전 지옥이네? 어머, 세상에. 이럴 수가.
끊임없이잖아요.
아니, 방금 못 벗은 애들 맞나? 왜 이렇게. 아, 손 아파. 아, 안 할래. 아, 아, 여기까지. 어우, 진심. 어지러웠다. 또 팔고. 오케이. 일꾼 한 명이 남, 남았다고 하네. 저거 후추님이 사는 거 아니었나?
뭔가 사면 공격받을 것 같고.
그건 인정. 저도 이제 땅으로 가겠습니다. 슬슬. 아니면 저희 그 죽순밭을 좀 천천히 감자밭으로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솜사탕 무역하는데 무역도 한계가 있어서
네.
네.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감자 깡패는 미리 좀 등록해놓고 재고 등록.
솜사탕은 들고 다니고. 좋았어. 광장, 땅 간다. 기다려라, 애기들아. 아이고, 니네 또 볼 생각하니 소름이 끼친다. 음, 일꾼 한 명은 미리 예약, 말, 말된 게 없으니까 후추님이 천천히 사는 걸로. 쓰리아웃 제도에서 일꾼 누구 뽑았을라나, 양띵님이? 아마 미소님 뽑았을 것 같은데. 범인님, 모래는 많이 캐고 계십니까?
어, 지금, 네, 세- 거의 열 세트 정도 켜고 있어요.
어, good, good, good. 저희 총 네 명이 지금 땅에 있는 거 맞죠? 이거 땅! <laughs> 얘네 밀 비정상인 거죠?
너무 잘 자라는데?
어, 이거 서버 촉진 버프 걸린 건가? 많이 당황스러운데.
혹시 약 쳐두셨나?
아, 그니까.
<laughs>
어, 굉장히 찝찝한데.
뭐지, 계속 캐고 있는데 왜 계속 잘하지?
예, <laughs> 굉장히 불편합니다. 예. 오늘 저녁은 뭐 드셨어요? 퐁듀님?
저요?
네.
저,
막내야, 우리는 항상 대답을 공통 대답, 공통 질문에 이거 순서대로 대답을 해야 돼. 음, 처음 왔으니까 이해할 수 있어. 음, 메시지 삭제, 음, 그럴 수 있어.
해제하셨어요.
아, 이거 시청자분들 위해서 여명님 막내 채팅 보여줘야겠다. 막내 채팅. 조그만하게. 네, 퐁듀님 뭐 드셨어요?
저 볶음밥.
무슨 볶음밥?
김치랑 햄이랑 버섯 넣는 거.
우와, 치즈 안 뿌렸어요?
뿌렸죠.
아, 부러워. 다음, 범인님?
저는 그냥 스팸에 밥이요.
아, 김은요?
김은 안 먹었어요.
스팸은 김이죠.
김치면 충분합니다.
짠짠 몰라요? 짠짠? 스팸도 짜고 김도 짜고. 아, 섭섭합니다. 다음엔 김 같이 드세요. 김 없으세요, 집에?
네, 있습니다.
아, 스팸엔 김인데.
침 고인다. 제리님은요?
저는 치킨요.
아! 오늘 우승자!
졌다.
와! 노렸죠?
예?
이거 자랑하려고 시켜먹은 각이다, 이거.
아니요. 아, 어제 남은 거 먹었어요.
아, 남은 거? 아, 대표 먹었어요?
예, 예.
그건 좀 안 부럽다.
일 인 일 달러 못해서. <laughs>
아, 그거 인정합니다. 그다음에 여명님, 뭐 드셨어요? 백설기 먹었습니다. 백설기가 떡 아닌가요? 떡만 먹었어요? 예. <laughs> 아, 떡도리.
아, 어쩐지 말, 말랐더라.
아,
아니, 근데, <laughs> 아유, 그, 그, 식사로 떡 하는 사람 많이 <laughs> 별로 없지 않나요?
흔하지 않은데. <laughs>
예. 좀 당황스러운 부분입니다. 떡만 먹었어요? 아, 좀 흔하지 않은 사람이 본인입니까? 아, 그럴 수 있지. 이해합니다. 대단하시네. 백- 그럼 백설기만 딱 먹은 거예요? 뭐 김치랑 같이 먹었다는 등 그런 건 없어요? 와우. 대단. 대단. 식성 대단. 저는 오늘 샐러드 먹었습니다.
다이어트 하세요?
아니요? 집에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오늘 파산게임 끝나고 라면 먹으려고요.
집에
살이 찌겠죠?
무슨 라면, 무슨 라면 드실 거예요?
신라면이요.
신라면이요?
네.
아, 거기에 고추 넣어 먹으면 맛있는데.
제가 <laughs> 신라면 청양고추 넣고 먹었다가 제가 한번 속이 난리가 난 적이 있어서 저는 그거는 못하고요.
저 기본 세 개 넣어 먹는데. <laughs>
진짜요? 매운 거 잘 드세요?
그냥 먹으면 뭔가 스트레스 풀리는 맛. <laughs>
그 혹시 엽떡 먹을 줄 아세요?
엽떡이요?
네.
서울 가면 먹, 먹긴 먹는데.
어, 진짜요? 저 엽떡 먹으면은 다음날 강제 다이어트거든요. 아, 아, 무슨 뜻인지 이해 못 하시겠구나. 아시는 사람은 아시겠죠?
아.
미투 압죠.
<laughs> 퐁듀님 이해했고.
<laughs>
역시.
이해 안 된 거 저뿐인가요? <laughs>
아니, 그, 그, 그 다음날 제가 이렇게 화장실에서 거의 생활을 해서 이것도 이해 안 되십니까? 아니, 저 여잔데 더러운 언어 제가 써야 됩니까?
설사요, 설사.
알아요.
아, 아니!
아니, 일부러 말 안 했는데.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clears throat> 우리 언어 순화해서 피똥이라고 하죠. 아, 더, 아, 주로 저녁 먹는 사람이 없길, 이걸 보면서.
순한 거 맞죠? 죄송합니다.
어릴 때부터 매운 걸 많이 먹어서
부럽다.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는 짬뽕도 못 먹었거든요.
음.
점점 늘어간 거라. 매운 거 다 잘 드세요?
어, 저는 진짜 못 먹어요.
어, 어느 정도?
어, 닭발, 뭐, 떡볶이,
닭발은, 저, 닭발은 못 먹는데.
다,
떡볶이도 못 먹어요?
떡볶이 그, 요즘 막 맵다 하는 것들은 다 못 먹어요.
아,
닭발 맛있는데. <laughs>
저는 닭발, 족발 이런 거 아예 못 먹는데.
족발, 족발.
왜요? 닭발 맛있어요, 퐁디님?
네네.
닭발 그, 무슨 맛이에요? 어, 잠깐만.
어,
물컹물컹.
나한테, 아, 우리 생강 있지? 깜짝이야. 어? 물컹? 얘를, 얘를, 닭발이랑 식감이 비슷한 게 뭐가 있죠?
돼지 껍질 비슷한 맛?
어, 저 돼지 껍데기도 못 먹어요.
오돌뼈?
오돌뼈도 못 먹는데?
어?
제가 좀 편식러, 편식 킬러라고 제가 좀 생뚱맞은 걸 많이 안 먹거든요? 저는 해산물도 다 안 먹고, 해산물 싫어하고, 또 뭐 있지? 가지. 근데 가지는 싫어하는 사람 많던데.
어, 저 가지 못 먹는데. <laughs>
가지. 가지 되게 막 찝찝해요. 버섯도 안 먹고, 고, 고사리도 안 먹고. 아니, 저 닭발, 족발은 뭔가 이게 생김새 때문에 못 먹겠더라고요. 그 얼, 얼굴 보면 되게 잘 먹게 생기긴 했는데, 이게 좀 꺼려지더라고요. 먹어봤는데, 뭔가 식감이 제가 원하는 식감이 아니에요. 제가 싫어하는 식감? 오돌뼈 같은 그런 좀 뭔가 물렁한데 딱딱한 것 같고 막, 뭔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럴 수 있지. 모를 수 있어. 내 혀가 이상한 걸 수 있어. 여러분들은 편식하는 거 있으세요? 어,
저는 채소 잘 안 먹는데. <laughs>
채소? 예를 들면?
어, 샐러드 하면 거의 손 안 대는?
아, 진짜요?
먹어도 가끔?
어, 저 나, 저는 나물 진짜 좋아하는데. 콩나물 이런 거, 숙주나물. 저 샤브샤브 가면은 숙주 반, 고기 반이거든요. 아, 샤브샤브 먹고 싶다. 배고프다. 오늘도 파산게임 끝나고 야식이나 먹어야겠다.
아, 근데 프로필 촬영 있는데 어떡하지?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걸로.
범인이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맞는 말이긴 한데, 맞는 말이긴 합니다.
<laughs>
아, 돈 벌어서 튜닝하고 싶다.
여성분들에게 사진은
맞아요. 어, 어우, 경찰 아저씨 깜짝 놀랐네. 감옥 탈출 보는 줄. 아, 맞아. 감옥 탈출 진짜 재밌더라고요. 스토리 누가 짰어요?
그거 꿀님하고 다 꿀님하고 메론님하고 저 세 명이서.
오, 쩔, 쩔더라고요. 스토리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좀 하십디다. 응? 그 놀이터는 해체 안 합니까? 다주파 자리 많은데.
<laughs> 예?
<laughs> 아, 아닙니다. 장난입니다. 그, 이거 죽순도 진짜 서서히 없앱시다. 우리 솜사탕 이거 하니까. 우리 저 층 뭐냐. 우리 원래 큰 땅, 일 번 큰 땅, 일 번 큰 땅 삼 층 저기를 점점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 번 땅은 이미 죽순하고 한 게 이게 땅 자체가 균형 있게 돼 있어서.
아, 이거 진짜 씨앗 어쩌지?
씨앗이요? 버려요?
아,
이미 사- 우리 상자 안에도 되게 많지 않나?
씨앗 한 셋 남겨두고 그냥 버려버려야겠다.
예. 씨앗은 좀 버려도 됩니다. 아우, 막, 그 옆 땅 막 캐고 싶다. 왜, 왜 땅 관리 안 한대? 여기. 어, 감기 걸리셨어요?
아니요?
근데 왜 기침해서.
그냥 헛기침.
아, <laughs> 그럴 수 있지. 땅 어느 정도 된 것 같지 않아요?
이분 누구지?
누구예요? 누구요? 피비니? 여기, 이거 누가 샀더라? 선행? 아, 선행이 없지.
오 다시 일 번 누구지? <laughs> 이분?
누군가 샀을 거예요.
여기 후추, 후추님이 아니에요?
어, 인사해요, 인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어, 꽃 달고 계시네. 내 팬이다. 강제. 어, 안녕하세요. 어, 여- 여명님 혹시 꿈이 수영선수? 아, 옆에 여기 사다리 있는데.
수영 잘하시는데?
여기 옆에 사다리 있는데, 여기 여명님, 여기. 여기 여명님, 여기, 여기. 오기 부리지 말고.
물을,
오기.
물을 좋아하시네.
아이고, 오기 봐.
물을 좋아하셔? <laughs>
아, 놀랐어. 박태환인 줄 알았어. 저희 어느 정도 땅 했으니까 이제 갈까요?
네.
아, 또 고통으로 들어갑시다. 나, 예.
어, 벌써 사십, 벌써 사십칠 분이네.
네, 여명님도 도시로 와주세요. 아, 근데 오늘은 초반 부분 편집할 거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저희 지금까지 진행하면서 가장 활발하게 말 많이 한 것 같아요. 제가 시작 전에 그, 우리 <laughs> 말 좀 하자고 제가 부탁을 드렸더니, 아, 요렇게 말이 많으실 줄이야. 그, 감사합니다.
아, 영우가 안 되지?
아,
<laughs>
못하는 거예요.
슬프다.
아, 어우, 밀 많은 것 봐. 어머, 나 여기, 이 상자 열기 싫, 어머, 어머, 여기도 열기 싫다. 이거 상,
아, 하긴, 꿀님도 영어 못해요. <laughs>
짱구도요? 냄새난다.
아니, 저희 우정님들이 다 영어빙을 하는 사람은 하고 안 하는 사람은 안 해요.
아, 절레, 절레, 절레.
제작만 하다 보니, <laughs> 어.
아, 맞아.
아?
소금. 그러면은, 범인님이 잭슨 초코랑, 어, 잭슨. 아, 그년 예뻤다 보시는 사람. 어, 잠깐만요. 전화 왔네.
정을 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님.
네.
다주님 혹시 그 주식 사셨어요?
네.
눈꽃 섬유 거 사셨나요?
네, 저 각자 세 개씩 샀는데?
세 개씩?
네.
안 돼, 다주님.
네, 왜요?
다른 거 다 팔고 눈꽃 섬유 사세요, 지금.
네. 왜요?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리는 겁니다.
왜요, 왜요? 뭔 일인데요, 지금?
눈꽃 섬유가 처음에 살 때 십칠만 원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제가 그 파산게임 시즌 원 때부터 이게 해본 결과 처음에 오른 이런 주식 같은 이런 시스템 있죠.
네. 네.
이런 거에서 처음에 가격 변동이 됐을 때 거기서 가격이 오른 제품, 그거는 떨어지기가 힘들어요, 가격이.
음. 음. 지금 이십육 개나 팔렸네?
네, 제가 지금 좀 많이 샀는데 처음에 저도 오를지 안 오를지는 그냥, 그냥 이렇게 에이 오르면 오른 거고 아니면 아닌 거지 이런 마음으로 샀는데 이거 보니까 계속 올라요.
네. 음. 네.
이거 무조건 사십만 원대까지 오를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삼식님 왜 저에게 이런 꿀팁을 알려주시는 거죠?
방금 양띵님한테 전했는데 양띵님이 안 받아서요.
어? 양띵님 지금 주식 사러 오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이거 이게 지금 원래 십칠만 원짜리였는데 지금 가격이 올라가지고 이십사만 원이 됐어요.
네. 응, 응, 응. 음.
사!
사야겠네.
네, 사세요. 아, 진짜로. 아, 저는 원래 저 아까 그 십칠만 원짜리가 처음에 이십만 원까지 올랐을 때 샀거든요?
아, 어, 저 진짜 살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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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샀어요. 이십만 원 상태에서. 이거는 떨어져도 얼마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 주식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오르면, 끝날 때까지 계속 오릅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 말 믿고
오케이.
사주세요.
네, 콜. 오케이.
저희 그리고 저, 망하면은 같이 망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동반, 그러니까 주주 동반자를 찾는 거군요.
가격 얼마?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진짜로 성공할 생각에 말한 거였어요.
어우, 저, 저도 좋죠.
지금 혹시 도시에 계신가요?
네?
도시에 계신가요?
네, 저 지금 은행 가고 있어요.
얼마, 얼마예요? 그거, 그 뭐야.
잠시만요.
마지막, 마지막 주식 얼마예요? 지금 또 바뀌었는데? 원래 이십사만 원 정도였거든요?
지금 이십삼만 원이요.
아.
네? 만 원 떨어졌네요. 이전 가격 이십사만 원.
<laughs>
<laughs> 괜찮아요, 뭐.
아니 근데 올라요.
예, 응.
이제 올라요.
아, 오를 수 있죠, 당연히.
네, 이제 오릅니다.
저도 오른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십삼만 원인데도 사세요. 진짜 저 그거 추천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살게요.
몇 개, 몇 개?
몇 개 샀으면 좋겠어요?
열 개?
열 개?
까지?
음, 일꾼분들이랑 얘기, 얘기하고,
아니 근데 뭐 네, 제가 너무 이렇게 강요하는 것 같으면 안 사셔도 돼요.
아, 사면 한 다섯 개 정도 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꿀팁 알려주고 가는 거예요, 이거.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한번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여러분.
네.